민중이라는 건 어리석은 거기 때문에 말이야. 이 민중이라는 그렇게 쉬운 건 줄 내가 알아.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민중을 믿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속아 넘어가기 쉽긴 쉽지만 그들의 가슴 속엔 역시 참이 있습니다.
씨알 함석헌 그 불멸의 외침.
청년교사에게 말한다. 신성함 없는 오늘날의 교육.
첫째 틀린 것이 젊어서 교사 노릇은 할 것인가 못할 것인가 하는 생각도 아니해보고 교사가 되는 일이다. 청년이라니 이십 대 삼십 대를 두고 하는 말이요. 교사라는 말은 사람 되기를 가르치는 일이라는 뜻이다. 어떤 일도 다 그렇지만 더구나 오늘날 교육의 잘못됨은 교육이란 혼의 싹을 틔우는 일이요, 인격의 틀거리를 잡아주는 일이요, 문화인간의 자기 발견의 실마리를 골라주는 일인데 그런 일을 하는 초등, 중등, 고등학교의 교육이 거의 다 청년교사의 손으로 되는데 그들이 그 중한 직임을 맡는 것을 별로 생각해 볼 겨를도 없이 한다. 그들이 교사가 된 것은 결코 제 개성을 돌아보고 교육의 뜻을 생각한 결과 결심해서 된 것이 아니다. 교육부라는 한 기관에서 자격증을 주었기 때문에 된 것이다. 자격을 준 것은 그를 사귀어 본 사람이 성격, 사상, 신앙, 품행을 알아서 준 것이 아니라 마음은 도무지 알 수 없는 학교라는 한 개 공장식으로 된 생산기관에서 일정한 규격에 맞는 외적 조건을 그린 증명서만 보고 준 것이다. 또 그가 그 학교에 들어간 것은 제가 인생의 뜻과 갈 길을 생각해서 한 것이 아니요. 그런 생각은 들기도 전에 어린 시절에 그 부모가 넣어놓았기 때문에 된 것이다. 그리고 그 부모가 그를 교사 되기로 작정한 것도 결코 그의 마음의 특성을 알아서 한 것도 더구나 교육계나 정신계를 위하는 도의적인 동기에서 한 것도 아니요. 다만 직업적인 심리에서 한 것이다. 교육은 다른 일과 달라서 아무리 분업화한 현재에서도 일정한 정신적 자격이 요구되고 있다. 교육은 심정의 지배를 받는다. 물건의 생산은 그 생산자의 마음의 여하에 관계없이 일정한 자료를 가지고 일정한 방식으로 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나 혼을 가지고 혼을 대하는 교육활동은 꼭 같은 교재로 꼭 같은 방법을 가지고 해도 그 먹고 있는 마음에 따라 천태만상의 결과가 나온다. 그러므로 교사는 누구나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한말로 덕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덕은 예측을 못한다. 남이 줄 수도, 뺏을 수도, 강제할 수도, 빌릴 수도 없다. 반드시 제가 얻어야 하는 것이요, 위에서 주시는 것이요, 생긴 후에야 하는 것이다. 교사는 절대로 기계적으로 임명할 수 없는 것이다. 교사는 하늘이 명해서만 될 수 있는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사회가 부지불식간에 스승으로 떠받들어서 될 것이지 결코 만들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생각도 아니 해보고 한다는 것은 참 잘못이다. 물론 처음에는 생각 없이 교사가 됐다가도 차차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반성을 할 것이다. 그러나 정신에도 타성이 있어서 한 번 시작하면 생각은 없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고치기는 참 어렵다. 거기에 경제적인 문제까지 붙게 된다. 그러므로 실정을 말하면 어려운 일인 줄 알면서도 자기의 부적을 스스로 알면서도 그럭저럭 지나는 것이 오늘의 현상이다. 그 현상은 교육계 전체를 썩혀 문둥이화하는 독균이 침입하여 생긴 상처다. 입을 열면 그저 교육은 신성이라 하지만 무엇이 신성인가? 어째 신성인가? 정신적인 것이어야만 신성인 것 아닌가? 공이기 때문에 거룩 아닌가? 물질적인 것, 일시적인 것, 국부적인 것, 사적인 것은 거룩일 수 없다. 모든 마음, 모든 입이 그 앞에만 서면 다 잠잠하고 입을 닫으며 바랄수록 경탄 외경을 자아내고 엎드려 절할수록 고마움, 기쁨, 평화, 생동을 느끼게 되는 거룩은 내 가슴의 골방에 숨어있는 동시에 하늘 밖에 환하게 초월해 계시는 공적, 전적이신 이에게만 있는 것이요. 이제 있다가 없어지는 걷잡을 수 없이 덧없는 현실 속에 살아있으면서도 영원한 시간 밖에 우뚝 서서 확고부동 영원 무한하신 이에게만 있는 것이다. 그것은 누가 보나 언제 보나 진이요 선이요 미다. 그러므로 거룩이다. 그것은 마음이요 혼이요 정신이다. 그것을 시간이 부술 수 없고 시간이 도리어 거기서 나오며 그것을 공간이 감출 수 없고 우주가 도리어 그 품에 안기며 법칙이 그것을 다스릴 수 없고 모든 법칙이 도리어 그에게서 나온다. 그것은 사람에게서 자아라 영혼이라 아트만이라 인격이라 하는 것이요. 전체에 있어서는 하늘이라 하나님이라 브라만이라 생명이라 부르는 것이다.
그것은 둘이면서 하나요, 아버지면서 아들이요, 절대이면서 상대다. 그러므로 그것은 창조하고 발전하면서 또 통일하고 돌아가려 한다. 거기 생명의 정신의 한 큰 운동이 있다. 그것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요, 누구로 인해 되는 것이 아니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그것 속에 우리가 있다. 우리 마음이란 것이 그것을 스스로 느낄 때 거룩이란 것이다. 교육은 우리를 꿰뚫고 있는 그 운동을 의식적으로 참가해서 하는 일이다. 그러므로 신성이다. 우리 속에 있는 것을 깨우고 일으켜 지극히 높은 위에 계신 크신 그 일을 알고 거기 돌아가 하나 되는 데 이르게 하잔 정신적 노력, 그것이 곧 교육이다. 교육은 사람을 길러서 하늘나라에 바치는 일이다. 혼을 키움에 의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그러므로 거룩이다. 거룩은 우리 마음이 더할 수 없는 지극한 것에 가 닿았을 때에 느끼는 느낌인데, 그런 자리를 어찌 진실된 생각과 분명한 판단에 비장한 결심과 제하는 일의 뜻을 밝히 내다보는 투명한 깨달음 없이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미에서 오늘의 모든 젊은 교사는 근본적인 큰 잘못을 하고 있고, 그들을 그렇게 만드는 교육제도는 단연 버려야 하는 죄악이다. 그것은 국수 분통에서 국수를 눌러내리듯이 된 것 못 된 것을 한데 이겨놓고 그 개인들의 속마음에 대한 살핌은 할 겨를도 없이 공장식으로 눌러내려 교사, 목사, 신부를 조제남조하여 줄이고 지치고 눌리고 찢겨 허기가 지고 미치는 씨알의 턱 밑에 퍼붓듯이 가져다 안긴다. 그것이 사범학교, 신학교육이다. 그것은 진리에 대한 모욕이요 하나님께 대한 반역 아닌가. 한편에서 교사는 부족하다면서 또 한편에는 면허증은 얻어 들었으나 취직 자리를 못 얻어 헤매는 젊은 교사의 떼거리가 고리대금의 간판만 아니 붙인 이사, 교장, 장로 앞에 평신저도하는 꼴. 이것이 종교 교육을 모욕하는 것이 아니람 그럼 무엇인가? 인생을 짓밟고 하나님을 무시함 아니람 그럼 무엇인가? 교회나 학교에서 신성이 벌써 떠나간 지 오래다. 그러므로 이렇듯 진리가 짓밟힘을 당했으므로 인생이 내버림을 입었으므로 그 심판을 당하고 원수갚음을 받는 것이 오늘날의 벌이요 고난이다. 생각 없이 했기 때문에 생각 좀 해보란 것이 이 역사다. 이제라도 학교에 가던 길을 멈추고 들었던 분필을 놓고 하던 설교, 드리던 미사를 좀 그만두고 가만히 있자. 이것은 과연 내가 할 일이었던가 하고 생각하기를 시작해야 할 것이다.
젊은 교사는 죄악이다.
청년 교사는 못할 노릇이다. 생각해본 후 하라면 하겠다고 할 사람 별로 없을 것이다. 스스로 생각하고 할 자격 있노라는 자일수록 자격 없는 자다. 왜 그런가? 분명한 것 아닌가? 교사가 신성한 직이라면 거룩한 이가, 사심 없는, 죄 없는 깨끗한 마음 가진 이가 했어야 할 것이다. 누가 긴가? 하나님밖에 없다. 한 나라의 주권자가 명했다 해도 사람이 한 것은 신성 아니다. 그러므로 종교에서는 기도하고 몇몇이 안수하고 해놓은 다음에는 하나님이 하셨다 하지만 그것은 속이는 연극이다. 그곳으로 하나님 명될 것 없다. 역시 욕심 있는 인간의 짓이지. 세상에 교황 선거처럼 모순되는 우스운 책략은 없다. 인간 의사라면 그저 정당히 솔직히 인간 의사의 판단이라 할 것이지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의 명인가. 거기 권에서는 맹자의 가르침이 옳다. 하나님은 말씀하는 법 없다. 인심이 천심인 것이다. 그렇다. 하나님의 명은 모든 사람의 뜻으로만 나타난다. 다수가 아니다. 모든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나 어떤 기관에서 명했더라도 민중 전체가 승인하여야 하나님이 명하신 증거다. 교사는 내가 하겠다 할 수는 절대 없다. 민중이 떠받들어야지. 정말 교사는 스스로 교사되는 줄을 모를 것이다. 덕이 있어야 교사인데 덕은 스스로는 있는 줄 모르는 것이다. 덕을 득이라 하지만 속에 정신적으로 얻은 것은 참 자아가 된 것인데 그것은 이른바 득은 아니다. 그러므로 덕은 스스로 모르는 것이다. 내가 덕이 있다 하면 덕은 아니다. 내가 교사다 하면 교사는 아니다. 교사 되기 위하여는 교사 아니 돼야 할 것이다. 그 다음 젊은이는 아직 미숙자다. 저 자신이 더 자라야 할 것이다. 지식으로도 그렇고 기술로도 그렇다. 인생은 아무래도 경험인데 과학적인 지식이라도 많이 보아야 참 지식이요. 기술도 있고 이거 말로 할 수 없는 묘경에까지 들어가야 참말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술인데 그런 것은 아무래도 젊어서는 갖기 어렵다. 도덕적 정신적인 데 들어가면 더욱 그렇다. 저는 아직 인생이 뭔지를 모르는 점이 많다. 교육은 혼의 일이라 인생의 기밀을 모르고는 할 수 없는데 젊은이는 저 자신이 아직 그것을 모른다. 소수의 조달자를 내놓고는 삼십 대의 인생을 다 알기란 어렵다. 그러므로 청년더러 인생 지도를 하라는 것은 소경더러 소경을 인도하라는 것과 같은 일이다.
그런 신뢰를 우리는 얼마든지 들 수 있지 않은가? 예수 같은 이는 인류 역사상 특출한 이인데 그래도 그도 남을 가르치러 공적으로 나서게 된 것은 삼십을 지나서라는 것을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십 대의 교단에 서는 것은 생각하면 치가 떨리는 일이다. 예수는 어린아이 하나라도 잘못되게 만들면 그 죄의 무거운 것이 차라리 목에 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을 정도라고 했는데, 교육자가 만일 그런 성의를 가진다면 감히 손짓 하나 말 한마디를 마음 놓고 할 수 없을 것이다. 하물며 인생의 삼분의 일을 아직 못 걸은 새파란 젊음의 교사가 무엇이냐? 정말 양심적이라면 즉석에 아니 물러갈 교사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면 정말 교육이 될까? 이런 글을 새벽 세 시에 쓰고 있는 나 자신부터 죄인 아닌가? 또 거기까지 아니라도 각자 자신을 위해서 청년 때의 교사는 못 될 것이다. 아직 더 자라야 하는 내가 남의 교사가 되면 자라기를 그친다. 그것이 큰 불행이다. 옛날부터 초학 훈장이라면 아주 초라한, 고루한, 좁은 양의 사람으로 알았는데 그 원인은 교사 노릇이 인격의 자람을 방해해서 되는 일이다. 남의 사표와 모범이 돼야 한다 하기 때문에 심의의 발발한 자유로운 자연, 솔직한 성장을 못하고 일찍부터 틀에 박힌 살림을 하게 되어 인간성이 위축이 되고 기형적으로 형식적으로 되어 위선에 빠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맹자는 인지환 제호위 인사라, 사람이 남의 스승되기 좋아하는 것, 그곳이 큰 병이라 했다. 사람의 본질은 올라가자는 것이다. 위, 즉 지상을 가진 것이 인생이다. 위를 모르고 따라서 직립하고 상승할 줄 모르는 것은 짐승이지 사람이 아니다. 중요한 것, 사람을 사람 되게 하는 영성적인 것은 이 위, 자기보다 절대 높은 이를 믿고 알고 그를 공경하고 그리로 가려 하는 것이다. 그런데 젊어서 남의 교사가 되면 자기가 작은 위 노릇하기에 바빠서 또 그것에 만족하고 뽐내느라고 그만 그 지상을 향해 무한히 오르자는 본성을 잃어버린다. 그러고는 자기가 가진 적은 것을 남에게 강요하기에만 급급하게 된다. 이것이 훈장 타입의 인간이다. 교사의 교사 냄새, 종교가의 종교가 냄새는 다 이것이다. 가화 같아서 흠은 없으나 생기 없는 마른 수수깡 인간이 돼버리고 만다. 그런 불행, 불행이 아니라 그런 죄악이 어디 있나.
장자는 그런 것을 하늘에서 벌받은 사람이라 했다. 사람은 다소 흠집이 있더라도 싱싱하고 자연스럽고 늘씬늘씬한 데가 있어야 한다. 탈속했다고 하지 않나? 젊은 교사는 잘 된다 해도 분의 심은 요리조리 전지당한 나무요. 잘못되면 가화가 돼버리고 만다. 그 사람이 인생을 얼마나 많이 그르치는 해독일까. 대기만성이라, 군자불기라. 인격은 영원을 두고 무한을 향하고 자랄 것인데 삼십 도 전에 교실에 갇혀서 될 것이 낌새가 빤하지 않은가. 그러기에 옛날 사람은 적어도 사십 세 전엔 벼슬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볼 때 사범학교, 신학교는 사람을 기르는 것이 아니요 인간성의 도살장이요 정신의 거세소다. 그러기에 사범은 사범이다. 사람을 조그마한 성공, 껍데기 선에 취할 범범한 타기 속에 죽게 하는 것이다. 거기 나왔어도 외형이 있을 뿐이요 정신적 기호는 거세를 당했기 때문에 젊어서부터 교장, 장로하는 속된 물건들에게 잡혀 끄는 대로 끌리고 감히 이런 항의할 줄도 세상을 한번 바로잡아 보자는 의협심을 내지도 못하고 만다. 그런 거세물은 육용은 될지언정 종자용은 못 된다. 슬프지 않은가? 젊어서 남의 교사가 된 자여. 그러나 더욱 슬프지 않은가? 그런 병신더러 길을 인도해달라는 민중이여.
교육은 청년의 것이다.
그러나 또 청년 교사는 할 만한 점이 있다. 교사는 청년에게 구해야만 할 것 같은 점도 있다. 세상에 늙은 교사처럼 좋을 것 없지만 또 늙은 교사처럼 보기 싫은 것도 없다. 얼굴에 인자와 엄숙이 한 가지로 넘치는 이, 음성에 지혜와 확신이 언제나 깃들이는 이, 그의 눈을 바라보면 햇빛 같고 그 몸을 가까이 모시면 신비의 방사가 나온다. 그는 늙은 거목처럼 인생의 풍파에 부대낀 허다한 주름살을 가지면서도 말할 수 없는 영광과 생기를 드러낸다. 그러나 그런 거목은 심산에서도 드물게 보는 큰 나무같이 참 쉽지 않은 것이요. 대개의 늙은 교사는 길가 담장 밑에 꼬부라지고 찌그러지고 좀먹은 고목같이 보기 싫은 것이다. 여러 해 한탓으로 기술은 늘어 내용 없는 교재 가지고도 엿장수처럼 신축자재해 시간을 보내기 일삼고 잡담에 취해 정신이 없다가 종소리를 듣고 담뱃불을 분주히 끄고 출석부를 더듬어 창황이 교실로 가는 그 모양.
목은 밥줄에 달렸고 이제 학문 출세의 욕망조차 없어 기회만 있으면 종이 한 장이라도 공공한 물건으로 사사의 보택이나 힘쓰려는 그 꼴. 그것은 차마 볼 수 없다. 그보다는 잘못이 많아도 차라리 청년교사가 낫다. 교육은 이상으로 향한 행진인데 청년에겐 그래도 이상에 대한 열의가 있다. 저는 아직 현실주의의 포로가 되지 않았다. 저는 아직 꿈을 가졌다. 교육의 생명이 고원한 이념에 있다면 아직도 이념에 살려 애쓰는 젊은이는 교사로 쓸만하다. 교육은 심신의 활동이다. 몸도 마음도 활동에서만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이요. 그러므로 사람이 어린 시절에는 활동적이다. 그저 쉴 줄을 모르고 피곤할 줄을 모르고 그저 발표하고 그저 자기를 나타내려 한다. 그러므로 그 지도는 원기왕성한 청년이 할 수밖에 없다. 풍, 우, 한, 서에 견디며 산하 충수의 위험과 싸우며 주림과 졸음과 피곤과 씨름하여 연구, 답사, 실험, 탐험하는 것이다. 청년교사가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다. 교육은 혁명인데 언제나 사회혁신을 목표로 해야 할 것인데 그것은 자연 진취적인 청년에게 기대할 수밖에 없다. 노인은 아무래도 보수적이다. 새 사조에 민감하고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그것을 결행하는 것은 청년이다. 사회에 오래 쌓인 폐습을 고치려면 이해타산하는 마음을 가지고는 할 수 없고 의를 본 다음에는 몸을 가볍게 알기를 기러기 털같이 하는 의용심, 의협심이 있고야 하는 것인데 이것도 청년에서가 아니고는 바랄 수 없다. 우리 교육은 혁명가를 길러내는 교육이어야 할 것인데 혁명정신은 혁명적인 신뢰에 의해서만 고취된다. 그럼 교사는 청년일 수밖에 없다. 교육은 문화재를 전해줄 뿐 아니라 그보다도 문화를 새로 창조하자는 의욕과 지조와 그 역량을 길러주어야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거기는 우선 봉사정신이 두터워야 하는 것인데 이것은 역시 사회의식, 단체심이 강한 청년에 의해서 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청년에게서 무엇보다도 귀한 것은 종교심이다. 모든 미덕은 고상한 종교적 가랑에서 시작되는 것이요. 그 신앙으로 지지 발달되는 것이다. 인간의 본질은 종교적인 것인데 그것의 자각은 청년기에 있다. 위대한 종교가의 회심이 거의 다 사십 전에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종교의 원숙은 물론 노년에 있다. 그러나 종교의 발효는 청년기에 있다. 새로운 영적 생명이 낡은 깍지를 헤치고 폭발되어 나와서 인생의 갈 길의 방향을 결정적으로 놓는 것은 이때다. 그러므로 자라나는 생명의 종교심을 자극해 깨우는 것은 역시 청년에게서 쉽게 될 것이다. 종교는 인격의 깊은 속의 일, 복잡한 정서를 짝한 것이므로 강한 감격적인 것이 아니고는 그 속에 들어가 인격의 변동을 일으키지 못한다. 영감이 없는 교사, 감격성이 부족한 교사, 그는 도저히 교육적인 지도를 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는 교육은 청년의 것이다.